바로 이와 같은 것을 부처님께서 설하셨고 나는 들었습니다. 비구들이여, 세 가지 나쁜 일이 있다. 세 가지란 어떤 것인가? 몸으로 짓는 나쁜 일, 입과 뜻으로 짓는 나쁜 일이다. 바로 이것이 세 가지 나쁜 일이다. 이렇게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며 그에 관해 다음과 같이 설하셨습니다. 몸으로 나쁜 일을 하고 또한 입과 뜻으로 나쁜 일을 하며 뿐만 아니라 그 외 나쁜 일이라 일컬어지는 행동을 하며 착한 일을 하지 않고 착하지 않은 일을 많이 한 어리석은 사람은 죽은 후에 지옥에 태어난다. 바로 이와 같은 것을 부처님께서 설하셨고 나는 들었습니다. 비구들이여, 세 가지 착한 일이 있다. 세 가지란 어떤 것인가? 몸에 착한 일, 입과 뜻에 착한 일이다. 바로 이것이 세 가지 착한 일이다. 이렇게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며 그에 관해 다음과 같이 설하셨습니다. 몸으로 짓는 나쁜 일을 버리고 또한 입과 뜻으로 짓는 나쁜 일을 버리며 그 외에 모든 나쁜 일을 버리고 착하지 않은 일을 하지 않으며 착한 일을 많이 하는 현명한 사람은 죽은 후에 하늘에 태어난다.